오늘의 맵은 바인드입니다. 바인드는 제가 굉장히 싫어하는 맵으로 어쩔 수 없이 사이퍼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제가 상대를 다 이길 수 있기 때문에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, 이 똥컴 누굽니까? 개똥컴이네요. 핑을 보면 똥컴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어떤 개쌍놈의 유튜브를
B 조심. 어, A다.
했기 때문에. 아, 이거 안되지. 아니! 여기서 레이즈가 보여준다면 아까웠습니다. 잡았습니다. 램프에 있습니다. 오! 오! 죽기 싫습니다. 아니, 뭐 찍샷에 맞았습니다. <laughs> 어이가 없습니다. B입니다. 와우. 컵 남았습니다.
뭐만 돼? A설?
확인. 가볍게 상대 레이즈를 잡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B인 것 같습니다. 아, A인 것 같습니다. 사이트에 이미 들어갔네요. 이럴 때는 차분하게 상대를 죽이면 되기 때문에, 아이고, 이럴 때는 저지를 써야 됩니다. 이번에도 저는 A 사이트를 가도록 하겠습니다. A 사이트에 상대가 올 것 같기 때문인데요. 이번에도 A 사이트입니다. 하지만 소바가 앞에서 잡아버리기 때문에 안 올 것 같습니다. 아니! 안 보였습니다. <laughs> 아주 아주 아까웠습니다. 이번에는 저지 한 자로 만들고 상대를 죽일 거기 때문에 이번엔 B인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상대는 보이지 않았는데요. 아마 롱 쪽으로 올 겁니다. 어? <laughs> 나이스입니다. 있습니다. B입니다. B입니다. 이럴 때는 저지를 바꾼 다음에 자신감 있게 가야 되는데요. 이렇게 자신감 있게 상대를 잡았습니다.
뭐 레이즈 궁이라 QQ 타고 올 듯?
이렇게 하면 되는데요. 이렇게 하면 아무도 깨지 못하기 때문에.
오.
<laughs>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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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오! 죽을 뻔했습니다. 이럴 땐 자신감 있게 가야 됩니다. 좆됐습니다. <laughs> 개망했습니다.
오! 망했습니다!
후카?
잡았습니다! <laughs> 저지가 이렇게 좋은 총이기 때문에 아주 아주 좋았습니다. 저는 이것만 봐주도록 하겠습니다. 욕탕만 봐도 1인분이기 때문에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엔 B인 것 같은데요. 이럴 땐 바로 달려가주도록 하겠습니다. 망했습니다! 오! <laughs> 오! B 사이트이네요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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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알을 뺐다면 바로 달려가주기 때문에 <laughs> 아주 아주 좋았습니다. B인 것 같은데요. 저는 바로 B로 달려가주도록 안 하겠습니다. 나이스입니다. <laughs> 사이퍼는 오! 자신감 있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하하! 저희 팀이 이미 사이트를 들어가 버렸습니다. 이럴 땐 아주 간단한데요. 그냥 기다려주면 됩니다. <laughs> 이렇게 기다려준다면 상대는 그냥 죽어주기 때문에 아주 아주 좋았습니다. 어? 아니, <laughs> GG입니다. 이렇게 빨리 끝날 줄은 몰랐는데요.
응 아니야, 응 아니 아니야. 응 아니야, 응 아니 아니야. 응 아니야, 응 아니 아니야. 응 아니야, 응 아니 아니네. 응 아니야, 응 아니 아니야. 응 아니야, 응 아니 아니야.